빨리 오소서. 빨리 오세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둘, 셋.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 오셔서 찬양하사 다스리소서. 할렐루야. 다스려 주소서. 찬양하라 내 영혼아. 우리의 영으로 찬양합니다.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감사함으로 찬양합니다. 사랑함으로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장로님, 이쪽으로 앉아주셔야 돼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해요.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해요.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주 이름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켜.
우리는 연약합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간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얼씨구 얼쑤 얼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이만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얼쑤 얼쑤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시다.
아멘.
하나님을 아빠라 부릅시다.
아멘.
아빠라 부릅시다. 예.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부릅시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구주 예수님, 나의 주님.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달덩이 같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니까 그렇게 좋아하시네. 아이고, 여러분 지금 아버지 살아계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없지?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야. <laughs> 네. 우리는 아버지 있다. 그 친구들한테 그래. 너네 아버지 있니? 벌써 돌아가셨어. 아니야, 나는 있어. 우리는 아버지 있다. 자랑할 수 있죠, 그죠? 우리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오늘도 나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아버지.
너만 있냐? 나도 있다.
우리 아빠 있다. 너도 아빠 있으려고 하면 나 따라와. 이래가지고 일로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이거 불러야 돼, 이거. 자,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누구?
예.
주의 이름 송축하리. 시작. 힘차게 박수. 하나, 둘, 셋, 넷. 주의 이름 송축하리. 누구? 예수. 주의 이름 송축하리. 신령하신 주의 이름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 송축하리. 예수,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달려가야 돼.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달려요. 하나, 둘, 셋, 넷. 주의 이름 송축하리. 예수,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 송축하리. 예수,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예수, 할렐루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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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주의 이름 예수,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거룩하신 주의 이름 예수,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하신 주의 이름 예수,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예수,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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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누구? 예수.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가는 자 안전하리. 달려가야 돼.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가는 자 안전하리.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누구?
예수.
예수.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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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누구? 예수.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아멘. <laughs>
누구? 예수. 그거 하려고 그랬어. <laughs> 아, 여러분 속에는 예수로 꽉 차 있는 것 같아. 너무너무 감사해.
아멘.
그냥 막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예수로 꽉 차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예수로 꽉 차 있으면 그건 뭐 최고 행복이지. 그죠? 다른 게 자꾸 들어와서 욕심이 자꾸 들어와서 그렇지, 예수로 꽉 차 있으면 다른 거 들어올 틈이 없어. 틈이. 욕심도 걱정도 근심도 마귀도 들어올 틈이 없어. 예수로 꽉 차 있는 여러분 박수!
아멘.
이야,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추위도 다 날아갔네. 어머, 천국 가는 약도. 천국 가는 약도. 자, 따라하겠습니다. 천국 가는 약도.
천국 약도
예수로 꽉 차 있는 사람은 천국 가는 약도, 이거는 그냥 외워버려야 돼, 외워. 자, 원래 사람은 천국 가고 지옥은 마귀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마귀를 보내는
마귀의 유혹으로 죄진 모든 사람은 죄 때문에 지옥 가게 되었습니다.
죄 지은 모든 사람은 지옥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몸이 죽는 날 우리 영혼은 이사를 갑니다.
영원히 불타는 지옥, 영원히 행복한 천국.
영원히 불타는 영원히 행복한
여러분이 둘 중에 어느 곳 가고 싶으세요? 하면 잔소리지. 우리는 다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천국 가냐? 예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믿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받아
죄를 용서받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갑니다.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갑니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영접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빠, 우리 아빠라고 부르기로 했잖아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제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저의 죄를 용서받고
제 죄를 용서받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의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어왔는데 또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 들어왔는데 벌써 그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으로 꽉 차신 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뻐 죽겠어. 이제 끝! 오늘 왜 이렇게 재밌어?
박수. 박수.